신인규의 아침저널 이 부 여야 토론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김윤형 전 국민의힘 부대변인, 김지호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대변인님과 함께 정치권 대선 이슈 여야 입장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선거운동 기간인데 두 분 참 많이 바쁘시죠? 예, 근황이 좀 어떠신지 짧게 삼십 초씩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윤형 대변인부터.
어, 저는 이제 한동훈 전 대표와 함께 이제 부산이랑 대구 그리고 이제 충청과 원주를 어제 다녀왔었.
음.
아, 예, 한동훈 대표가 지금 이제 부지런히 어, 선거 국민의힘을 위해서 부지런히 선거운동을 지원 유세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도 미약하지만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어우, 전국을 다 돌고 계시네요. 아하. 예. 아, 함께 하고 계시다.
음.
우리 김지호 대변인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
어, 저는 좀 방송 출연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고양하고 어, 인천 부평 선거 유세장에 다녀왔는데요.
아. 예. 음.
아, 저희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번 대선 승리를 위해서 굉장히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간절한 마음이 있고, 특히 아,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정말 이 모습을 보면은 <laughs> 선거 운동원 또 어떻게 보면 농사 짓는 것처럼 얼굴이 다 시뻘겋게 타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열심히 활동을 했다는 증거겠죠?
예, 아, 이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뭐 두 분이 이제 민심도 많이 듣고 오셨으니까 오늘의 토론 좀 민심이 반영된, 예, 그런 좀 고품격의 토론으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이 이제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육 주기가 이제 추도식이 열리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음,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어, 후보 어, 만남이 성사될지 여부도 좀 관심이 좀 집중되고 있는데, 좀 두 분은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뭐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뭐 평가도 뭐 같이 해도 좋으실 것 같거든요. 우리 김지호 대변인부터 말씀을 좀 주시죠.
아, 일단은 어제 이재명 후보가 경남에 내려가서 어, 유세도 계속했고, 어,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그러한 사법적 탄압, 또 여러 가지 정권 차원의 탄압에 대해서 규탄하는 그러한 유세도 많이 하셨습니다.
음. 예.
오늘 아마도 김문수 후보는 이 추도식에 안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희 민주당은 노무현 대통령이 저희 민주당의 뿌리와도 같고 정신적 지주이기 때문에 아, 추도식에 참석해서 민주당 원팀, 그리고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하고는 오찬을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됩니다.
음. 아하. 예.
아, 문재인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으로서 조언도 많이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은 선거는 그래도 지지층 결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두 분이 같이 대화 나누시고 오찬하는 것만으로도 지지층에 큰 결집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흐름이 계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김윤형 대변인은 국민의힘 소속이시긴 한데 노무현 전 대통령 하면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음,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업적은 저는 충분히 저희가 음, 승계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지역주의를 타파를 위해서 헌신하셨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정치 인생을 계속 걸어왔지 않습니까?
음.
그런 점에서는 충분히 어, 존경받을 만한 어, 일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와 별개로 지금 이제 오늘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는 과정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평가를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불과 사 개월 전까지만 해도 친문 적자였던 김경수 당시 후보가 사 대 과제를, 사 대 요구를 했었고 그 사 대 요구 중에서는 어, 노무현 문재인 전 대통령 폄훼한 친명 인사의 반성과 사과를 요구했었고 대선 패배의 책임을 문 전 대통령에게 묻지 말라는, 뒤집어 씌우지 말라는 행태를 중단할 걸 요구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뭐 응할 필요도 없는 상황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재명 전, 아, 이재명 후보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만남은 어찌 보면 이미 다 결과는 다 예측할 수 있고 문재인 대통령이 많이 숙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그 봉하 마을에서 또 열리는 추도식 또 한번 국민들께서 또, 어, 같은 또 애도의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주제를 바꿔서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공약을 내고 있습니다. 뭐 국회의원 정수 십 퍼센트 감축, 뭐 선관위에 대한 뭐 특별감사위 도입 등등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또 대통령 임기를 뭐 삼 년 줄이겠다 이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손학규 전 바른미래당 대표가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김윤형 대변인부터 말씀을 좀 해주시죠.
음, 김문수 후보는 지금 여론조사상 지지율을 쫓아, 쫓아가는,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려면 뭔가 게임 챌린저가 될 만한 것을 던져야 됩니다. 대선이기 때문에 언론은 엄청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그만큼 기사가 쏟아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주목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음.
그런데 임기 삼 년 단축이라든지 국회의원 정수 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음, 이미 너무 많이 나왔던 얘기고 특히 임기 단축 삼 년 같은 경우는 음, 우리 당의 다른 후보의 경쟁했던 후보의 공약을 수용하는 입장에서 뭐 통합이라든지 이런 메시지를 줄 수는 있겠지만 과연 게임 챌린저가 될 수 있냐라는 점에서 의문이 붙고요.
어허. 게임 체인저.
거기 네, 게임 챌린저. 네, 죄송합니다.
예.
거기다가 손학규 대표 역시 전 대표 역시 옛날만큼의 정치적 위상이나 자산이 있느냐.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부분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돌파구를 삼을 만한 걸로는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손학규 대표가 이제 은퇴하신 지는 꽤 되셨으니까 <laughs> 아마 연설이 익숙지 않아서 저는 그랬다고 보는데 어제 한 그 거리 유세차 위에서 연설을 하시면서 이재명 후보 <laughs> 지지 선언을 했다고 하시니까 거의 뭐 모든 군중이 어리둥절해진 상황에서 이제 본인이 말실수했다라는 거 깨닫고 이제 정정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어제 그 영상이 좀 화제가 돼서 많이 좀 돌아다녔었는데 어, 우리 김지호 대변인님은 어떻게 이 장면 좀 평가하셨습니까?
네. 네. 아, 손학규 전 대표님이 고령이신데 아직 이제 정치적인 열망, 열정이 있으시다 보니까 선거철이 되면은 이렇게 아, 어떤 진영에 포함돼서 지지 선언을 하시고 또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국민의힘 측에서 개혁신당에 제안하는 그런 단일화가 조금 음, 성의가 없고 급조됐다는 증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바른정당 때 손학규 전 대표와 기-, 이준석 후보와의 그 갈등.
음. 당시 이제 뭐 최고위원이었을 겁니다. 이준석 후보가.
그렇죠. 지금도 뭐 어떤 당내 분쟁이 있으면 자신들의 뭐 허은아 대표하고 당내 분쟁에 있어서 아 자기는 뭐 손학규 전 대표하고도 버텨서 싸운 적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손학규 전 대표에 대해서 비호감적인 모습을 보였는데요.
음.
뭐 어떻게 보면은 적의 적은 뭐 친구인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막 뭔가 좀 컨셉이 맞지 않게 흐름이 지금 가고 있다. 그냥 막 던지는 어떤 단일화 지지선은 이것이 국민의힘 지지세에 큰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음.
사실 지금 대통령 임기를 삼 년으로 줄인다면 이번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바로 레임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가 흐트러 놓은 그러한 대한민국 시스템, 레임덕 대통령이 이것을 다시 복원하기는 어렵겠죠.
예.
강력한 리더십, 정말 강력한 리더십으로 다시 대한민국 추스려야 되는데 저는 좀 임기 삼 년 단축 반대하는 게 제 어, 개인적인 소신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원칙 없는 단일화 아니냐 이런 음. 지적이신 것 같은데 뭐 말씀해 주셨으니까 단일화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면요. 어, 이준석 후보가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서 완주하겠다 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여전히 국민의힘에서는 뭐 단일화 필요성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엠비에스에서 나왔던 그 여론조사 결과에서 첫 십 퍼센트 이제 돌파를 가지고 아마 좀 어, 완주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한 것 같은데 또 정치인의 말을 또 다 믿을 수가 없는 이런 한계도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쭤보면 단일화가 성사가 될 수 있는지 또 단일화가 성사됐을 때 그 효과가 어떤지 이 두 가지를 좀 차례로 저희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윤형 어, 전 대변인님, 어, 예, 단일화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어, 예. 저는 처음에 기사 제목만 봤었을 때는 단일화가 백 퍼센트 안 되겠구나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제 채널에이에서 나와서 이준석 후보의 인터뷰를 보니까 김문수 후보의 진정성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또 여지를 묘하게 또 남기더라고요.
음,
그런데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단일화가 전 쉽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뭐 골드라인, 아, 데드라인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사전투표용지 인쇄라든지 투표용지 인쇄 데드라인인데 그거랑 상관없이 막판까지도 음, 단일화 때문에 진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점이, 아, 이게 다른 점은 뭐냐 하면 보통은 지지율이 낮은 후보가 낮은 후보에게 뭔가 조금 약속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서 단일화가 되는 과정이 많, 많은데 그런 거는 쉬워 보이지 않는 게 이준석 후보는 지금 십 퍼센트 넘는 여론조사에 대해서 굉장한 고무가 돼 있을 겁니다.
음,
선거비용 보존을 절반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지지율 수치가 두 자리가 넘었다는 거는 차후에 본인이 이번 대선 이후에 있을 이 정치 구도에서 굉장한 자산이 되는데 그걸 포기하고 단일화를 하는 순간 본인의 지지층도 다 이탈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 많을 겁니다. 본인 중심으로의 단일화가 아니면 절대로 받을 수 없다는 얘기를 계속할 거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받아들일 수 없다. 이준석 후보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만 그렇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준석 대표의 정치인의 말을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된다는 게 저는 만약에 진짜 아무 말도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에 완전히 마음을 접었으면 김문수 후보의 진정성을 의심하지 않았다.
불가능하다. 예. 음. 예.
이런 말은 저는 안 했, 안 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예.
네.
우리 유튜브로도 마음의 결님께서 의견을 계속 주고 계시는데 제가 아까 손학규 대표가 말 실수를 한 것이고 김문수 후보 지지로 정정했다는 말씀도 드렸으니까요. 예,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우리 김지호 대변인께서는 이 단일화 가능성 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루어지기가. 근데 어떻게 보십니까?
단일화 가능성 음, 처음부터 말씀드리면 좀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좀 희박하다.
네, 이준석 후보 자체가 국민의힘에서 당대표까지 역임했지만 거의 망신당하고 쫓겨나듯이 그렇게 탈당했고, 사실 개혁신당을 창당하고 나서 본인도 국회의원이 됐고 천하람 등 다른 어, 본인을 따르는 의원들도 비례의원으로 당선시켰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는 개혁신당을 창당하고 나서 어, 성공을 했고, 또 이번 대선 전까지만 해도 명태균 스캔들로 얼마나 정치적 위상이 땅에 떨어졌습니까?
음. 예.
그런데 대선 출마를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어떤 변수를 만든 것인데요. 어쨌든 단일화 논의 자체가 국민의힘과 이준석 후보에게 지지율 상승을 견인하고 그 계엄정당, 탄핵 반대 정당, 뭐 내란 정당이라는 오명을 뒤로 하고 뭔가 물타기하는 전략으로 유효했다고는 생각합니다.
음.
그런 반면에 그 김문수 후보하고 친윤 정치인들은 사실 이번 선거가 거의 마지막 선거 아니겠습니까?
예.
대선이. 그, 그것에 반해서 이준석 후보는 앞으로 차기 대통령 선거도 있고 본인이 보수의 중심으로 보수 세력을 다시 개편하겠다는 꿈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단일화를 하면 다시 양두구육하는 것인데, 아, 본인의 미래를 걸고 그런 도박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굉장히 단일화 이 국면 자체를 즐기고 있다.
아하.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언론의 주목을 받으니까 아마 그 부분을 지적하신 것 같은데 어게인 양두구육 아니냐 이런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늘상 정치권의 이 대선 때마다 이 단일화 논리가 늘 등장하기도 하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참 민의를 좀 사실상 왜곡하는 형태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을 가지고 국민들 앞에 당당하게 단일화를 하면 괜찮은데 마치 무슨 극적인 쇼 비슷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늘상 이제 선거의 질서가 좀 무너지는 면이 분명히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이 단일화 했을 때 말입니다. 그 효과를 좀 지켜보자면 아까 우리 김윤형 대변인은 좀 부정적인 효과를 언급은 좀 해주셨는데 어, 단일화를 했을 때 그럼 승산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이길 수 있느냐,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단일화를 하면 자꾸 어떤 분들께서는 단순하게 산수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두 지지율을 더하는 식으로.
그렇죠. 지지율이 사칙연산처럼 더하기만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음흠.
어, 단일화를 했었을 때 그 각자 후보의 지지층에서는 제, 우리 후보가 포기하는 거에 대한 반감으로 인해서 투표를 포기하거나 심지어는 단일화 후보를 선출하지 않고 반대 후보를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역선택도 있을 수 있고요.
역선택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는 단순하게 산수가 아니라 복잡한 수학이다. 전 그렇게 표현하고 싶고요.
음.
단일화가 잘 되려면 일 등 후보와 단일화 후보들 간에 합쳤을 때 지지율이 오차 범위를 넘거나 또는 두 단일화 후보 대상 간의 이해관계가, 아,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일치하거나 아니면 단일 후보 간의 음, 신념이라든지 가치가 완벽하게 일치해야 되는데, 물론 맨 마지막 신념과 가치가 일치했을 때 시너지가 제일 나지만 지금 상황에서 신념과 가치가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일치하느냐, 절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이해관계가 맞아야 되는데 단일화는 결국에는 현금이 아니라 어음이 서로 주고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어음에 대한 실행력, 어음이 진짜 집행되기 위해서는 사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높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뢰 문제를 말씀해 주신 건데 더해서 단일화를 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내란에 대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그런 관계, 거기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은 뭐 반성이 미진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준석 후보는 또 윤석열 대통령과는 완전히 또 거리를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단일화했을 때는 또 도돌이표처럼 다시 또 국민의힘의 그 노선에 또 동의하는 걸로 이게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걸로 보십니까?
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실제 단일화를 하면은 그 효과가 굉장히 뭐 일 플러스 일은 이가 아니고 뭐 일 점 오나 일 점 삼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이 단일화 관련해 가지고 어, 언론에 주목받는 그 자체가 지지율을 견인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에서는 그 부분을 노리고 이 지루한 단일화 논쟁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게 낫지 않.
음.
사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입장에서 윤석열 내란 수괴, 뭐 디올백 얘기, 샤넬백 얘기, 그다음에 노상원 얘기 이런 얘기보다는 단일화가 훨씬 유리한 거죠.
예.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일시적으로 국민의 눈을 조금 시선 돌리게 하고 있다, 눈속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 관련해서 이동훈 개혁신당 수석대변인, 뭐 공보단장을 맡고 있는 분 같은데 이분이 어떤 폭로를 했습니다. 친윤그룹에서 어, 당권을 줄 테니까 단일화하자라는 뭐 나름의 제안을 받았다라는 뭐 폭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또 한동훈 전 대표도 친윤계를 직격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내 갈등이 더 커지는 분위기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김윤형 대변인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뭐 당내 분위기는 뭐 지금 여러 가지 의견이 나뉘는 건 사실이죠.
당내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뭐 그런 제안 한 사람이 지금 안 나타나고 있고 거기다가 이동훈 공보단장은 구체적으로 실명은 또 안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이동훈 공보단장은 어쨌든 수석 대변인이면서 공보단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개혁신당입니다.
개혁신당의 공보단장이면서 수석 대변인이라는 사람이라면 사실상 캠프의 가장 핵심 요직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음.
그런 분이 빈말을 했다. 대선 시국에 빈말이나 거짓말을 했다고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죠. 분명히 뭔가 듣긴 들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단일화를 얘기했다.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를 했다는 건 결국 한동훈 전 대표가 언급했던 숙주찾기용 단일화라고밖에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는 굉장히 강하게 언급했고 저희가 이 대선 정국이 끝나고 났을 때 국민의힘을 제대로 바로 세워야 될 책임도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만약에 저런 식의 단일화, 야합 비슷한 단일화가 돼버리면 결국에는 당이 더 구렁텅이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가 굉장히 세게 얘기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그 우리 김지호 대변인 보실 때는 이런 이동훈 개혁신당 뭐 공보단장의 이런 폭로, 뭐 친윤계들이 뭐 당권을 매개로 해서 어떤 단일화를 제안했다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준석 후보를 끌어들여서 음.
네.
한동훈 전 대표를 견제하기 위한 포석이다, 뭐 이렇게 보는 시각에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주류 인사들은 항상 이이제이 전략을 썼, 썼지 않습니까?
예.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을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 진영, 민주당 정권에서 검찰총장 맡은 사람을 어, 영입해가지고 민주당을 치는 그런 이이 전략에 좀 능숙한데요. 아마도 한 이준석을 끌어들여 한동훈을 치겠다 이런 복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조금 불편한 게 당권을 줄 테니 단일화하자. 당권이 뭐 친윤 의원 몇 명에게 이렇게 국한된 것이 아니잖아요.
음.
어, 공당의 당권은 당원들하고 국민들이 뽑는 것인데 마치 본인들 호주머니에 있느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약간 좀 놀랍고요.
음. 불편하다.
저는 개혁신당도 이 부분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준석 후보가 정말 대단한 정치인이고 국민의힘 주류들이 당권을 줄 정도로 <clears throat> 모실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김문수 후보가 특정인을 거명하지 않았지만 이준석 후보가 연상되게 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사십 대 국무총리도 임명할 수 있다, 할만하다 이런 어, 플러팅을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어, 후보, 그러니까 직을 가지고 정말 단일화를 추진하는 그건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거든요.
음.
저는 이 부분 <laughs> 관련해서 역시 국민의힘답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근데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음, 오월 이십이일이죠. 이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주한미 상공회의소 간담회 자리 백브리핑에서 한 기자가 묻습니다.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하고 통화했죠. 통화 사실을 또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길게 통화하진 않았는데 일 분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내용은 잘 기억나지 않는다. <laughs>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명태균과 이준석 통화 내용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김지호 대변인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선거철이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전화를 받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바, 그 바쁜 시기에 명태균 씨하고는 굉장히 통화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소통이 있다는 거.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과거에 홍매화로 도원 결의를 한 정말 뗄 수 없는 사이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또 함익병 씨가, 개혁신당의 함익병 씨가 어, 비공표 여론조사를 그냥 공개석상에서 공표를 해버렸어요.
예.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명태균 씨 여론조작 수법인데 아직도 윤석, 이준석에게 명태균이 뭔가 어, 선거 관련해서 전략을 짜주고 카운셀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듭니다.
예. 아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소위 말하는 명태균 씨와 이준석 후보와의 이런 계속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이 관계, 명태균 씨는 지금 수사를 받고 있고 구속됐다가 지금 풀려난 상황인 거거든요. 아직도 수사받아야 될 내용들이 참 많은데 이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되게 황당했던 게 명태균 씨는 녹취와 녹음을 엄청 많이 한다는 게 이미 널리 퍼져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 상황에서 대선 정국에는 민감, 아주 좀 민감한 시기에 이준석 후보가 전화를 받았다. 저도 김주호 대변인과 같은 생각입니다.
음.
전화를 받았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주목, 녹음 녹취될 거 백 퍼센트 알고 있을 거고 그 녹음 녹취된 게 언론이나 어떻게 하든 밖으로 유출될 거 몰랐다고 좀 보지 않습니다.
음.
이준석 후보가 뭐 그런 거를 안 겪어본 사람도 아니고 충분히 많이 경험해봤던 사람일 텐데 전화를 받았다. 그러면 왜 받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음, 왜 받았을까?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제 이준석 후보가 페이스북에 전화 차단한다라고 글을 올려놨는데 <laughs> 과연 명태균 씨와는 차단이 된 건지 아닌 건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하던데 어, 지금 이제 시간이 많진 않아서 어, 한동훈 후보가 음, 김문수 후보와 공동 유세할 계획이 혹시 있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그런 얘기를 들은 건 없습니다. 네.
음, 아직까지는 없고.
네, 네.
그럼 앞으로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 마지막 변수라고 할까요? 할 수 있는 게 뭐 단일화 외에 또 어떤 게 좀 있다고 보십니까? 김지호 대변인?
거의 뭐 단일화 외에는 어떤 변수가 없고 사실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의 어떤 일탈 행동 그것이 아니라면은 지금 이제 시국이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최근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라는 영화 관람을 했죠.
어, 본인 말대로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나서 백의종군으로 국민의힘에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본인 자신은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그런 것이 정말 국민의힘 투표율에 영향을 줄까, 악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우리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김윤형, 김지호 두 대변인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